마마의 음악 공장이 슬슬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리허설 무대에 선 주인공은 춤에 살고 춤에 죽는 댄싱9 팀인데요.
마마 무대 서는데 어때요?
엄마요? 저희 엄마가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저희 마마가 저 마마 산다고 하니까.
음악을 늦게 받아갖고 음악을 못 받았어요.
안녕하세요. BTS 모바일로 영입한 빗소리 연지입니다.
마마 무대에서 가장 기대되는 가수들 있다면?
잠깐만.
누가 오죠?
스티비 원더.
스티비 원더. Hi, Stevie Wonder. We are Dancing 9. We love your music and we respect you <laughs> and 감사합니다.